안녕하세요. 선동에 당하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차트 분석 방법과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 완전마구입니다. 자, 이월 십팔일 코인 시황 아침에 빠르게 좀 시작, 시작부터 하죠. 자, 우선 제 시황부터 오늘은 좀 들려드리고 여러분들 질문 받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테니까요. 시황 먼저 살펴보십시오. 자, 장기 관점은 여전히 변함은 없습니다. 자, 지난 장기 관점에서 하락장 중 반등장이 이어주는 구간으로 타겟가는 오만 사백 달러다라는 것은 변함없는 어, 사실일 겁니다. 자, 큰, 큰 흐름에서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그죠? 큰 흐름에서 크게 달라진 것은 아직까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침에, 어, 어저께 우리가 어제 시황을 좀 살펴보면 어저께 아침에 잠깐 떨어지는 것들이 나올 수 있다. 금일 다시 반등장이 펼쳐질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예측을 했지만 여기 기간에서 좀 긴 시간을 조금 더 계속적으로 쭉쭉쭉 아침에 내려주면서 새벽 기간, 저녁 시간부터 계속 쭉쭉쭉 내려주면서 우리가 지금 일봉의 생명선, 어제 얘기 드렸던 일봉의 생명선을 살짝, 어, 돌파당한 채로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들을 우리가 단기 관점으로 좀 살펴보면, 자, 여기서 마무리가 되면 우리가 재차 하락으로 다음번 지지대를 찾으셔야 될 겁니다. 자, 다음번 지지대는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대로 삼만 팔천 달러 선, 그죠? 삼만 구천 달러, 여기, 자, 여기입니다. 여기. 이전에는 저항이 되었던 곳이 이제는 지지 자리로 바뀌는 구간으로 좀 보실 수 있는 요 구간, 요 구간을 좀 checking point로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구간에서는 충분히 그 시드를 좀 더 투입을 해서 평단을 어디까지? 사만 천칠백 달러. 원화로는 얼마인지 살펴볼게요. 자, 원화의 지지대는 여기입니다. 원화 지지대는 사천팔백만 원대고, 자, 이 사천팔백만 원대 요거 한번 checking을 해주시고, 지금 구간에서 아침 시간에 오천구십만 원 이상 올라가면 이 하락분보다는 오히려 금일 반등하는 장을 조금 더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침 시간에 좀 빠르게 시작을 한 이유는 음, 금일 아침에 아홉 시에 시작을 할 게 아니라 아홉 시가 되면, 어, 이 마감분 때문에, 마감분이 이 생명선을, 어, 하락 돌파한 채, 하락 돌파한 채 마무리가 돼버리면 추가 하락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마감본을 보고 조금 checking을 해주셔야 된다. 이것 때문에 어, 아침에 좀 일찍 방송을 하는 거예요. 자, 앞서의 경우를 한번, 지난 앞서의 경우를 한번 좀 살펴보죠.
자, 여기 보시면, 음, 이십이평선이 뚫리고 나서, 이십이평선이 뚫리고 나서 그 다음번에 이 다음번 지지대까지 도달을 한 모습. 자, 그래서 지금 구간들에서 다음번 지지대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삼만 구천 대고요. 이 삼만 구천 대에서 지지를 받고 나면 요런 흐름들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금일 아침까지는 우선은, 어, 시드 투입을 잠시 미루어 둔 채로 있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고요. 여기서, 어, 이전에 있었던 여기, 여기 지지대, 여기 지지대였죠. 우리가 모아 보았었던 구간들일 겁니다. 야, 사만 천칠백 달러 선, 사만 천칠백 달러 선을 돌파해준 채로, 지금 구간에서 돌파해준 채로 내일 아침 일봉, 내일 아침 일봉이 아니죠. 금일 아침 일봉, 앞으로 약 세 시간 이후에 일봉이 마감이 된다면 요거는 다시금 반등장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맞을 거예요. 자, 왜 이런 근거를 대는가? 자, 일봉 이십이평을 지켜주는, 지켜주는 흐름이고 아래 꼬리가 달리는 형태로 시세가 바뀌게 돼요. 그리고 한 시간 봉을 보시면 한 시간 봉의 바닥권, 그 다음에 네 시간 봉에도 바닥권 신호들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오는 형태들을 조금 더 보실 수 있는 시간대라, 어, 아, 금일 아침 아홉 시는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추가 시드 투입을 해서 내가 평단을 낮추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아까 좀 말씀, 말씀드린 대로 여기 구간이죠. 삼만 구천 달러 원, 원화로는 사천팔백만 원대에서 물을 조금 더 타서 평단을 어디까지 오천구십만 원 이하로만 낮춰주시고 여기서 탈출을 한번 해주시는 전략들, 예, 요렇게만 진행을 해주시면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자, 충분히 지금 뭐 한 시간 봉 상황에서는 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오늘은 반등장이 이어질 수 있지만 마감분을 한번 좀 보셔야 된다. 이게 오늘 제가, 어, 현재 차트를 보고 있는 결론입니다. 자, 여러분들 질문 받고 질문 없으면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죠. 자, 이거는 변수. 지난번 얘기에 일봉 이십이평선 하락 돌파된다. 단기 상승 전략은 무효화로 하고 이 가격이 매도 포인트로 된다. 자, 이겁니다. 금일 아침 아홉 시, 에, 마감이 꽤 중요하다. 요거만, 어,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지대는 살짝 이탈은 되었지만, 지지대는 살짝 이탈이 되었지만, 이 지지대 이탈이 된 것들도, 어, 저점 신호가 나왔을 때는, 저점 신호가 나왔을 때는 한 번쯤 올려주는 현상들이 일어난다. 네. 그럼 아침 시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어, 저는 내일은 좀 쉬고, 어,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봉 볼린저 밴드도 저점 신호, 한 시간 봉도 계속 저점 신호, 모든 애들이 저점 신호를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laughs> 오늘 건승을 빌게요. 감사합니다. 뿅!